잘한다.
우와, 잘해. 잘한다. 우와, 잘한다.
오호, 인간들이 제법이네. 자, 지금까지 몸풀기 묘기를 보셨습니다. 다음 순서 서커스단 최고의 미녀 세리의 단독 그네 타기를 소개합니다. 우와, 귀엽다. 예뻐요.
예뻐.
이름도 예쁘네.
세리 화이팅! 화이팅! 세리 최고!
최고의 미녀래. <laughs> 어, 나?
응? 아하, 지구인 치곤 좀 귀여운데, 그치?
조금, 아주 조금 귀엽다고 해주지. 뭐 나만큼은 아니지만.
아, 아, 그럼 너만큼 이쁜 애는 없지.
응?
아, 없지. 어, 어, 어.
웃었어.
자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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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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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우와, 스페이스 간다! 예, 최고!
안녕. 어, 어, 어,
저희 서커스 단원들도 스페이스캅의 팬이에요.
어, 어, 에, 에, 너, 너무 재밌었어요.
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? 골드락 얼굴 빨개졌네.
<laughs>